네, 안녕하세요. 천이사입니다. 자, 오늘 대원전선 분석을 해볼 건데, 일단 대원전선 같은 경우는 최근에 주가 흐름이 굉장히 이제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는 이유가 주가가 하락되는 거를 보질 마세요. 큰 흐름을 봐야 돼요. 그쵸? 대원전선 같은 경우는 제가 얘기를 했었죠. 이 까만 색깔, 그쵸? 추세 전환선 언저리에서 분명히 지지가 되고 슈팅이 나올 거다. 그렇기 때문에 대원전선을 제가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굉장히 이제 매수 사인을 적극적으로 드렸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 되신 분들이 많을 거고, 제가 1차 목표가 자체를 제가 이러한 구간으로 드렸었죠. 그쵸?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일단 이제 순차적으로 일단 분명히 맞고 떨어지는 흐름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 매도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당연히 다 매도가 되셨을 거라고 봐요. 특히요. 그쵸? 제가 다 문자로 매도 사인도 드렸었고, 자, 일단은 이제 이번에는 제가 봤을 때 이 구간을 돌파를 할 가능성이 저는 조금 높다고 봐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이제 이러한 구간이 맞고 떨어진다는 거는 사실 이 구간에 저항 매물대가 많다 보니까 반드시 매물 소화라는 걸 해야 돼요. 그죠? 근데 만약에 이 구간에 대해서 이 매물 소화가 조금 더 길어지려면 이 구간을 돌파하는 것 없이 이 상단 부분에서 윗꼬리 달리면서 맞고 떨어지고, 그죠? 이 구간을 찍고 맞고 떨어지고, 그죠? 이 상단 부분을 돌파를 못하는 상태에서 맞고 떨어질 때 다시 주가가 내려올 때 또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두들기는, 그쵸? 그러한 흐름이 나오거든요. 근데 일단 요 구간 같은 경우 어떻게 되죠? 여기, 그쵸? 요날 돌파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 상단 가격이 4,540원대인데 여기 4,775원, 그쵸? 돌파를 해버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시가 자체가 갭을 띄어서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그쵸? 시가 자체가 딱 보면은 여기 선이 언저리 걸리는 부분에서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이 구간에 대해서 이날 매수세가 어느 정도 굉장히 많이 들어왔던 거고, 매수세가 들어오는 상태에서 잠깐 위로 매물 테스트를 해본 거예요. 매물 테스트. 그쵸? 근데 매물 테스트를 해본 결과 이 시가 대비해서 얼마가 오른 거죠? 시가가 지금 여기 보면은 5%였거든요. 그리고 고가가 9%잖아요. 4%가량 올려본 거예요. 그리고 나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다음번에 이제 주가가 이제 이 파동이 나올 때는, 그쵸? 여기 처음에 파동이 나왔을 때부터 이미 이 구간에 대한 매물 소화를 하려고 여기까지 이렇게 올렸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아예 장대 양봉으로 이 구간을 돌파로 뚫어버릴 가능성이 조금 높다고 보입니다. 대신에 우리가 또 하나 이제 전제 조건이 있어요. 전제 조건이 있어. 전제 조건이 이제 일단 제일 첫 번째 중요한 전제 조건은 똑같아요. 이 까만 색깔 추세선 있죠. 이 부분을 이때처럼 절대 이탈이 나오면 안 돼요. 그죠? 이탈이 나오는 순간 그 다음에 급등한다 하더라도 이 구간 돌파 못하고 다시 두들기는 흐름이 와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추세 전환선, 그쵸? 이 까만 색깔, 그쵸? 이 검정 색깔, 이 선을 절대 이탈해서 안 된다. 이게 첫 번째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저의 바람인데, 일단은 여기, 그쵸? 어디냐면은 여기 시가 부분, 이날 기준봉이 됐던 이 시가 부분, 가급적 요 구간 내에서 조금 지지가 되고 반등이 나오는 게 좋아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전일 저점 자체를 조금 높이는 과정을 가지는 거죠. 그쵸? 전일 저점을 조금 높이는 과정을 가지는 거고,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어쨌든 여기서 거래량이 많이 터졌잖아요. 이 말은 뭐죠? 이날 돈이 많이 들어온 날이에요. 돈이 들어온 날. 그쵸? 돈이 들어온 날이기 때문에 이 주포들이 조금 주가를 빠르게 이제 올리기 위해서는 가급적 이 처음 돈이 들어온 그 구간을 이탈을 안 시키려고, 그쵸? 아마 주가 관리를 할 거예요. 그러한 흐름이 나온다면 다음번 주가는 어떻게 되는 거죠? N자형 파동이 나오는 겁니다. N자형 파동. 그쵸? 항상 얘기하다시피 N자형 파동이 나올 때는 어떻게 돼요? 이 N이 걸렸던 이 고점을 무조건 돌파하는 파동이 나와요. 그쵸? 그렇게 돌파를 했을 때 이 고점은 그 다음 어디 잡을 수 있는 거죠? 여기 5450원부터, 그쵸? 여기 이제 윗꼬리가 좀 달렸던 구간이 이제 보통 이제 뭐 한 여기 이 정도, 요 정도에서 요 정도, 그쵸? 요 정도까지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봐요. 여기 이렇게 맞고 떨어지는 부분, 그쵸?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주가 자체가 여기서 마찬가지로 횡보하고 상승, 하락, 상승, 그쵸? 상승이 될 때 보면은 이 자리가 뭐예요? 이런 흐름이, 요런 자름이 어떻게 보면 뭐죠? 요런 흐름이, 이게 N자형 파동이에요. N자형 파동, 그쵸? 딱 봤을 때 어때요? 그쵸? N자형 파동. N자형 파동이 여기서 거래량 대량 들어오고 N자로 이렇게 떨어질 때 거래량 확 죽고 이 N자 들어올 때 이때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이 고점을 뛰어넘는 거. 그쵸? 그럼 마찬가지로 N자형 파동이 내려오고 주가가 하락 소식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구간에서 또 N자형 파동이 나오려면 어떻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요거에 찍고, 이 보면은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보면은 이 N자형을 어떻게 넘어갈 때 여기 하단 부분을 이탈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뭐야? 저점을 살짝 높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N자형 파동이 나오려면 요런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를 이 정도로 잡은 거고, 여기 목표가도 사실상 제가 봤을 때 한 번에 돌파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어쨌든 이 자리 자체가 일봉상, 주봉상, 월봉상 이제 완전히 신고가 자리거든요. 신고가 자리. 역사상 대원전선의 최고 주가 흐름을 찍었던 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무조건 조금은 두들기는 흐름이 와요. 그 두들기는 흐름이 조금 더 길게 갈지 아니면 조금 더 세게 올지, 그죠? 아니면 짧게 오고 낮게 오면서 바로 돌파될지는 실시간 주가 흐름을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종목을 가지고 있어서 나는 매도에 관련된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 혹은 매도 이전에 추가 매수를 한번 하고 매도 전략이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010-312-5248로 이제 구독인증 문자 대원이라고 보내주시고, 이왕이면 추가 매수가 필요하신 분들은 평단가까지 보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제 추가 매수 했을 때 평단가가 대략적으로 어디로 떨어지는지 알고 그거에 맞춰서 이제 매도 사인이 나가니까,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어떠한 이제 금전적인 요구 없이 제가 100% 이제 무료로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부담 없이 010-312-5248로 이제 구독인증 문자 대원이라고 보내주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세요. 그쵸? 그래갖고 요거는 그렇게 보내시면 되고, 만약에 나는 대원전선이 가지고 있지 않은데 그냥 신규 매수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원 매수라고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대원전선 매수해야 되는 구간 왔을 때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런 부분들이 제가 저점 매수 그리고 고점 매도, 이거를 제가 굉장히 잘해요. 의외로. 그쵸? 뭐 10개의 종목 중에서 승률이 그래도 8, 90%는 되는 것 같아요. 8개, 9개는 거의 대부분 맞춘다. 그리고 고점 찍고 눌림목 조정이 왔을 때의 매수 타점, 그리고 반등했을 때의 매도 타점도 제가 굉장히 잘 맞춥니다. 저는 이러한 부분들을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실제로 대부분 인증을 해드려요. 실제로 인증을 해드리고, 이러한 인증은 조작이 불가능한 인증을 해드려요. 많은 사람들이 뭐 이제 뭐 문자 보냈던 막 이미지, 카톡 보냈던 이미지, 텔레 보냈던 이미지, 그 이미지로 이제 인증을 많이 하는데, 사실 이거는 뭐 포토샵 조작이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저는 대부분 영상 인증으로 갑니다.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는 사실상 거기 촬영한 날짜가 찍혀 있죠. 그렇죠? 그리고 동영상을 변경할 수는 없어요. 제목이나 썸네일을 변경할 수 있어도 안에 동영상 내용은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유튜브가 그래요. 그렇죠? 그런 영상 인증들로만 합니다. 이런 뭐 카카오톡이나 텔레 같은 경우도 이미지가 아니라 실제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면서, 그쵸? 그런 인증들을 해요. 그쵸? 그런 부분들을 제가 좀 자세히 보여드릴 테니까 좀 귀찮더라도 스킵하지 마시고 자세히 보시고, 거기서 거기서 제 히든 종목 매집주가 많이 나와요. 여기서 400%, 500%까지 터지는 종목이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도 제가 뭐 1월달, 3월달, 6월달, 9월달, 12월달 1년에 대략적으로 5번 정도가 진행이 되는데 이번 6월달께 생각보다 좀 빨리 갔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를 조금 이제 이번 7월달에 이제 추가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 종목도 제가 이제 무료로 드리니까 이제 받아보시고 대원전선은 대원전선대로 이 실시간 브리핑 꼭 받아보시기 바랄게요. 010-312-5248로 구독인증 문자 대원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대한전선 제가 1월달, 그러니까 매년 제가 매집주로 나가요. 그쵸? 1월, 3월, 6월, 9월, 12월 이렇게 1년에 5번 매집주로 나가는데 1월 달에 나갔던 종목이 대한전선이었어요. 그쵸? 보이시죠? 1월 11일부터 영상 찍기 시작한 거 2월 5일 날 1월 11일에도 제가 이 자리 추가 매수 강력하게 하라고 얘기를 해요. 2월 달도 여전히 매수가 언저리에 있어서 제발 매수하라고 얘기합니다. 유튜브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조작이 불가능해요. 그쵸? 그 인증 영상 지금 잠깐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추가 매수를 해야 돼요. 추가 매수 하라고 얘기하죠.
그 이유 이따 말씀드릴 거예요.
거예요. 지금 구간에서 뭘 해야 된다? 추매를 해야 된다. 그쵸? 자, 이 대한전선이 결과적으로 1월달에 나가는데 주가가 어떻게 갔다? 1월달이 어딥니까? 1월달 주가 흐름이 여기에요. 3월달, 2월달 주가 흐름이 어딥니까? 여기에요. 그쵸? 그리고 뭐야? 계급등. 자, 이렇게 대한전선으로 수익을 봤던 사람들이 3월달에 똑같이 제가 뭐 들어갔죠? 이때는 제가 대원전선으로 들어갔어요. 대원전선. 그쵸? 대원전선 같은 경우도 3월달이면 언젠가요? 이때입니다. 매도 언제 했죠? 제가 5월달 거의 고가 했었어요. 이러한 부분들도 여기 똑같이 인증이 되어 있죠. 3월 15일 8시 55분 장 시작되기 전에 매수. 그쵸? 이게 지금 이미지 캡처본이 아니에요. 그쵸? 위로 이제 스크롤 올라가고 내려가고 다 하죠. 5월 8일 날 똑같이 매도에 관련된 부분, 매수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매도까지도 보내드린다. 그쵸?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제가 6월달 대원전선 수익 본 사람들 6월달엔 제가 또 뭐 들어가나요? 세명전기를 들어갔어요. 세명전기 어디서 들어가죠? 여기 6월 21일 날 정확히 이날, 그리고 이 다음날 딱 이틀 강력 매수해라. 다음날에 바로 거의 상한가 같습니다. 보이시죠? 27%. 또 상한가 같습니다. 23%. 그쵸? 이러한 부분들 똑같이 세명전기 보이시죠? 6월 21일 날 인증 영상이에요. 그쵸? 16분 47분에 얘기합니다. 뭐 3시부터 3시 20분 종가 매수 때려라. 보이시죠? 종가호가니까 이 3시부터 3시 20분 사이에 만약에 밑꼬리가 달려있다. 그쵸? 밑꼬리가 달려있으면서 이거 어떻게 역마칭 패턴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 그러면 그때 바로 종가 매수.
자, 얘기 나오죠. 6월 21일. 날짜가 정확히 이때 6월 21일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똑같이 제가 또 문자로도 드렸어요. 보이시죠? 6월 21일 오후 3시. 정확히 3시에 나가죠. 그쵸? 6,790원 이하로 나가라고 얘기합니다. 그쵸? 정확하게 왜 매수하는지도 나가요. 이러한 부분들 역시도 조작이 없죠. 왜? 문자 사이트, 실제 링크 클릭 다 되죠. 그쵸? 자, 이게 제가 매수만 나가는 게 아니라 매도까지도 정확해요. 예를 들어서 에브리봇. 자, 에브리봇이라는 종목 어떤가요? 에브리봇 고점이 여기였어요. 그쵸? 다음날 어떻게? 급락이 나와요. 제가 이거 매수 추천 2월 23일 날 매도 사인 안 나갔습니다. 언제 나갔다? 2월 22일 날 나갔어요. 뭐라고? 오늘 매도하던지 아니면 내일 매도해라. 오늘 매도 못한 사람들은 당장 내일이라도 매도해라. 왜 제가 이렇게 얘기하죠? 에브리봇 2월 22일 날 찍어드린 영상이에요. 2월 22일 어딘가요? 이날이에요, 이날. 그쵸? 이날 제가 찍어드렸을 때 이 영상을 일 끝나고 밤에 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항상 매도하기 하루 전에 미리 사인을 드립니다. 다음날 안전하게 매도하라고. 2분 24초 얘기하죠. 보세요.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대놓고 매도하라고 얘기합니다. 똑같이 문자 사인 나가죠. 엔캠 같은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엔캠이란 종목 같은 경우도 아마 제가 이날 여기서, 그쵸? 고점 매도해라. 여기서 고점 매도해라. 그쵸? 이 엔캠을 찍어드렸던 날짜는 언제죠? 2월 26일입니다. 2월 26일이면 날짜가 언제예요? 2월 26일. 여기에요, 여기. 그쵸? 정확하게 이날도 똑같죠? 오늘 매도하세요. 오늘 매도 못한 사람 다음날 매도하세요. 급락 나오죠. 이 부분도 정확합니다. 4분 48초. 조작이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진짜 제가 인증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이러한 내역들은 똑같이 다 이렇게 문자 내역도 제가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왜? 실제 사인 나갔다고 하기 때문에. 원이 아니라 얼마다? 35만 8,100원 이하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 정도에는 내일 갭상승으로 시작을 하던가, 그러면 보합권에서 시작하던가 갭 하락에서 시작을 하던가, 어쨌든 우리가 내일 정도는 일단 매도를 하고. 정확하죠. 그쵸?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3월 12일 여기서 뭐라고 합니까? 지금 매수하지 말아라. 얼마부터? 17만 4천원부터 16만원 이 구간에서 매수해라. 여기가 바닥이다 라고 했어요. 그때 제가 여기서 찍어드린 거거든요. 제가 얘기한 17만 4천원이 어딥니까? 자리가 여기에요. 그쵸? 16만원대 어딥니까? 여기에요. 어떻게 정확하게 매수, 눌림목 매수가 제시를 했다. 그쵸? 그리고 어떻게 슈팅이 나왔죠. 알테오젠 똑같이 얘기합니다. 7분 8초. 이 자리가 강력하게 지지가 될 때, 위아래 등락이 나오는데 이 가격을 안 깨고 지지가 될 때, 그때 우리가 매수를 노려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 가격대는 얼마다? 17만 4천원대부터 16만 2천원. 정확하죠? 17만 4천원에서 16만 2천원. 저점이 찍히는 가격대가 대부분 16만원대였어요. 보이죠? 저가 16만원, 저가 16만원. 그쵸? 정확했다는 겁니다.